안녕하세요. 저희는 포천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만들기 키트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종이 모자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나눠드린 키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모자의 본체가 되어줄 노란색 종이와 그리고 챙이 되어줄 하늘색 종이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를 먼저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노란색 종이를 보시면은 이렇게 하얗고 동그랗게 생긴 말 모양 풍선이 있는데 여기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색연필이나 사인펜, 스티커 등을 활용을 해서 예쁘게 꾸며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만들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먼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그림으로 그려서 예쁘게 꾸며보았는데요. 이 그림은 정해진 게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꾸미고 싶은 대로 예쁘게 이 공간을 예쁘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림을 그리신 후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 노란색 종이 하단에 보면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나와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이 본체에 돌기에 있는 날개를 접어주시면 됩니다. 돌기는 여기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말을 하는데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선이 있어요. 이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접어주시면 되세요. 돌기는 총 6개가 있고요. 이렇게 다 접으셨으면 이렇게 절개선마다 맞닿은 데에 홈이 있어요. 여기 이제 칼로 선을 낸 것처럼 홈이 있는데 이 홈에다가 접은 돌기를 하나씩 끼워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끼우다 보면은 이렇게 홈이 여러 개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착용하시는 분의 머리 크기에 맞춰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홈까지 끼우면은 본체가 완성이 됐고요. 챙도 마찬가지로 여기 돌기에 날개 부분을 접어주세요. 다 접으신 후에 여기 본체 앞부분에 보시면은 또 홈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챙의 돌기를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 여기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설명이 나와 있는 4개의 면이 있는데 착용하기 편하게 이 4개의 면을 모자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모자가 완성되었는데요. 저는 이렇게 꾸며보았는데 여러분들도 잘 따라 하셨나요? 이렇게 완성된 모자는 여러분들이 직접 꾸미고 만든 모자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모자예요. 그러니까 잘 보관해 주시고 예쁘게 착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